의과대학 학생회 단독 후보 김건민, 김수경 후보자님께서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그리고 학보사 홍수빈, 강민아 기자님께서 공청회의 패널로 참여하시기 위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그러면 의과대학 학생회 공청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건민, 김수경 후보자님의 모두 발언 및 공약 설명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삼십삼 대 의과대학 학생회 후보자 김건민, 김수경입니다. 너울의 슬로건은 선한 영향력, 의과대학 학생의 새로운 큰 물결입니다. 저희 너울은 큰 물결처럼 의과대학 학생분들의 원활한 학교 생활을 위해 의견과 뜻을 큰 포용으로 수용하고 보완하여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네, 공약 설명입니다. 첫 번째로 정기적인 대의원 회의를 통해서 학생들의 의견을 주도적으로 수렴 및 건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현행 신창 및 북면 캠퍼스의 우산, 보조 배터리 대여 사업을 유지하고 수험기간 야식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기존에, <clears throat> 기존에 운영되는 온라인 건의함 시스템을 보완하여 학생들의 의견을 더욱 효과적으로 듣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진행되지 못했던 동청 의료봉사활동을 방역수칙에 따라 진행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동아리 예방, 체육대회 등 체육문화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체력 증진 및 문화 향유를 가능케 하고 학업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며 학교 활동의, 활동의 다양성을 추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동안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부족했던 학생들의 교류 활동을 보다 넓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의과대학 단독 후보자님들께서 모두 발언과 공약 설명을 하셨습니다. 어, 의과대학 학생회 단독 후보자님께서는 총 여섯 가지의 공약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와, 이와 관련해서 어, 학보사 기자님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시죠.
안녕하세요. 학보사 기자 홍수빈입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의원 연석회의 공약은 어, 이번뿐만 아니라 재작년에도 나왔던 공약입니다. 너울이 말하는 대의원 연석회의는 이전과 차이점이 있는지 혹은 그저 현상 유지를 목적으로 하는 공약인지 궁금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올해 대의원 연석회의에서 어떤 문제점이, 문제점이 있었고 이를 어떻게 보완하실 계획이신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재작년에 그 대의원 연석회의를 보면 일단 줌으로 진행이 되어가지고 제대로 의-, 학생들의 의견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저희는 이를 보완하여서 내년에는 위드 코로나 시대에서 조금 더 대면으로 학생들의 의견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를 보완점으로 놓았고요. 또한 대, 대의원 학생의 일수를 늘려서 또 이를 해결하는 해결 방안을 위한 화-, 회의를 늘려서 이를 보완, 보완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고-, 공약에 넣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학생복지와 관련된 공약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현 의과대학 학생회 이드는 우산, 보조배터리 대여 사업, 야식 사업에 대한 공약을 세웠었는데 이와 달리 너울이 새로 계획한 복지 사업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혹은 기존 사업을 유지하는 경우 어떤 점을 보완하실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어, 지금도 신창이나 봉명에서 우산이나 보조 배터리 대여 사업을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신창에 있는 학우분들이나 봉명에 있는 학우분들이나 봉-, 우산이나 보조 배터리 대여 사-, 보조 배터리 대여 사업에 대한 인지도가 낮아서 이를 홍보하는 것을 저희가 보완점으로 뒀고요. 어, 이번에 저희 너울이 조금 더 학생 복지 활동을 넣은 것은 농촌 의료 봉사 활동이 있, 있습니다.
학생회의 초-, 소통 창구를 활성화시키겠다고 하셨습니다. 후보자님께서는 기존의 온라인 시스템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어, 작년도에 학생들 건의사항이 있어서 의예과 홈페이지에 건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어, 하지만 학생들이 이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고, 그리고 활성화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 현재는 그 온라인상으로 학생들이 건의사항을 받기는 그 힘든 상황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존에서 어떻게 더 활성화시키실 계획이신지, 후보자님께서 생각하시는 소통 창구의 문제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구체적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의예과의 경우에는 홈페이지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 좀 홍보 부분만 신경을 써서 한다면 의예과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간호학과의 경우에는 아직 뭐 온라인상으로 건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나 이런 게 마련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오프라인으로 건의할 수 있는 시스템을 조금 더 개선하든지 아니면 의예과와 마찬가지로 그런 홈페이지의 시스템적인 부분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학생회의 소통 창구 개선뿐만 아니라 학우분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복지에 이바지할 수 있는 다른 방안을 생각해 보신 게 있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간호학과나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소통에 대한 부분에 소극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른, 어, 소통 방안을 더 늘린다는 거는, 어, 어차피 별로 참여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또 다른 사업만, 사업비만 축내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활성화하는 게 저희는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학보사, 기, 학보사 기자 박민아입니다. 네 번째 공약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진행되지 못했던 농촌 의료 봉사활동을 진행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았고 내년 대면 활동 또한 어떻게 될지 미지수에 있습니다. 방역 수칙에 따라 진행하는 것 외에 지역사, 지역사회 환원 사업을 전면 비대면으로 해야 할 수도 있는데 혹시 비대면 사업으로 생각해 두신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비대면 사업으로 생각해 놓은 건 없고요. 어, 현재 고삼, 고등학교 삼 학년 같은 경우, 이제 내년 신입생 이 학번이 되겠죠. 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수능을 치기 위해서 백신 부스트로 백신을 모두 접종한 상태고, 그리고 현재 예과 일 학년, 이 학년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 어, 구십사 퍼센트 정도가 이 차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어, 저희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현재 위드 코로나 정부 방역수칙을 준수하면서, 어, 대면 농촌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공약인 신창 캠퍼스 문화체육사업 실시는 작년 공-, 공약과 동일합니다. 그러나 위드 코로나로 방역수칙에 따라 유동적으로 변경할 수 있다는 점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업과 달리 문화체육사업은 제한 인원에 따라 진행하는 것보다 모든 학생이 문화, 문화 향유를 하도록 권유하는 것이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체육대회 같은 경우 대면 비대면을 섞어서 운영하는 게 어려울 것이라 판단되는데 혹시 비대면 운영에 관한 방안은 있으십니까?
현재 멘토링으로, 어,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멘토링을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체육대회도, 어, 체육, 어, 체육 활동을 대면으로 하진 못하지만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체육대회를 진행하는 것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대다수의 학생들이 그 백신 이 차 접종을 했기 때문에, 어, 대면으로 진행하는 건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행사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그 의무적으로 전체 인원을 참여시키는 것보다 백신, 백신 이 차 접종을 맞은 학생들에 한해서, 어, 선택적으로 참여를 하는 게 뭐 학생들이 물론, 어, 문화 향유나 그런 것도 좋지만 현재 시국에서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어, 현 학생회 이든 또한 간호학과 의예과 학우분들의 교류를, 교류를 활성화한다고 공약을 세웠습니다. 현재 간호학과 의예과의 교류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렇다면 후보자님께서는 현재 교류와 비교해 색다른 교류의 필요성을 어떻게 느끼셨는지, 또 교류가 왜 필요하다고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원래는 엠티에서만 간호학과와 의예과의 교류가 있었던 반면 작년이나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런 거에 대, 대한 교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 코로나, 위드 코로나나 아니면 주 비대면 활동 같은 게 작년이랑 제, 올해에 거의 도입된 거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도 별로 현재 현 학생 이드는 별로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준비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저희는 메타버스나 줌 활동을 통해서 좀 더 교류를 활성화시키려고 하는 방안을 모색 중에 있습니다.
네, 메타버스나 줌을 이용해서 교류 활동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너울이 생각하시는 교류 프로그램이 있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그 프로그램은 단발성인지 혹은 장기적 프로그램인지 궁금합니다.
어, 글쎄요. 구체적으로 아직 어, 구상해놓은 프로그램은 없지만 어, 현재 이 본교에서도 진행하듯이 번호, 번호팅이라든지 연합 행사, 동아리 등을 통해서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번호팅이나 연합 행사 같은 경우는 단발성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되는데 맞을까요?
어, 사실 기존에 단발성이나 지속적으로 교류 행사를 진행했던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이 번호팅 같은 행사를 단발성으로 진행할지 지속적으로 진행할지는 아직, 어, 구상에 없지만 한번 직접 시행을 해봐야 그 부분에 대해서도 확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프로그램들이 어, 해당 프로그램의 목적인 학우들의 넓은 인간관계 형성에 기여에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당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물론이고요. 어, 일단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의예과 같은 경우는 이 학년 때부터 천안 캠퍼스로 이동을 하고요. 간호학과 같은 경우는 삼 학년부터 천안 캠퍼스로 갑니다. 천안 캠퍼스에는 의예과와 간호학과밖에 없는 상황인데 의예과 간호학과의 교류를 통해서 어, 단발성이든 지속적이든 조그마한 교류를 통해서라도 어, 충분히 대인관계 형성 또는 어, 문화협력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너울의 공약은 작년 공약들과 다른 점이 없습니다. 모든 사업이 현재 진행하고 있기에 이것은 공약으로 세울 것이 아니라 사업 유지를 하고 학생들의 더 나은 학교 생활을 위해 새로운 공약을 세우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더불어 공약 외에 너울만의 새로운 사업 계획이 있는지도 구체적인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약이 전년도와 비슷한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서 바뀐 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작년도에 했던 공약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로 제대로 이행되지 않은 부분이 상당 부분 많고요. 그래서 올해 내년도 너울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에 코로나로 지켜지지 못한 공약 이런 부분을 보완해서 추가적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이 부분을 시행하는 것만 해도 어, 저희는 상당 부분 음, 학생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잠깐 죄송합니다. 이, 지금 질의응답을 진행하시는 와중에 어, 약간 몇몇 공약들, 제가 사회자로서 느끼기에 몇몇 공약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지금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그걸 약간 좀 빼먹고 진행하시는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특히 대의원 연석회의 같은 경우 이게 계속해서 유지되던 공약들인데 이게 지금 어떻게 유지되고 진행되고 있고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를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내용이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기 시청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지금 방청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현재 대의원 연석회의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일 년에 한 번씩 의과대학 전체 학년을 대상으로 어, 설문조사를 진행합니다. 불편 사항이라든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한 문제점들 그리고 학교 생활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요. 어, 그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대의원들 그리고 학생회가 전원 참석하고 그리고 학장님, 교수님 분들도 참석한 회의에서 학생들의 의견을 직접 전달하는 자리를 매년 가지고 있고요. 어, 내년부터 조금 달라지는 점이라고 하면 어, 학생 인권의 차원에서 기존에는 그냥 학생의 생활에서 조금 불편한 점들을 교수님들께 좀 건의하는 자리였다면 학생들의 인권 그리고 어, 교수님들이나 이런 교직원분들의 인권이 어떻게 현재 지켜지고 있는지 그 중요성에 대해서도 조금 다뤄볼 예정에 있습니다.
예, 방금 대의원 연석회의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기자님들께서 하실 질문이 있으신가요?
앞으로 대의원 연석 회의에서, 어, 후보자님들께서 인권 관련 이야기를 다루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현재 뭐 학교 내에 다양한 분들의 인권이 어, 침해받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왜 이러한 안건을 대의원 연석회의에서 이야기 나누시려고 하시는지 그 이유도 궁금합니다.
우선 현재 인권 현황에 대해서는 제대로 파악한, 파악되고 있는 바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내년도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구체적으로 그 대의원 연석회의에서 다뤄보려고 하는 것이고요. 그 필요성을 느낀 부분에 대해서는 어, 올해 여름방학 때 리더십 워크샵에 다녀오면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의과대학도 깨어있는 정신이 필요하다라고 느꼈습니다.
아, 예. 그러면 다음 질문 혹시 저기 이 더 대의원 연석회의 관련해서 더 있으십니까? 아, 네, 없으십니까? 아, 그리고 좀 약간 제가 부족하다고 보여지는 것이 학생회 소통 창구 활성화 부분입니다. 이게 그 이제 방금 전에 후보자님께서는 의예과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그 익명으로 되는 건가요? 네, 네, 익명으로 저기 건의사항을 학과 홈페이지에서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다른 학과는 아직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셨고요. 어, 그렇다면은 이게 학생들이 이걸 잘 인지하고, 인지하고 있지 않거나 아니면, 아니면 저기 실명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참여도가 낮은 겁니까?
네, 저, 완전히 익명이고요.
아,
어, 다만 그 의과대학 학생에 한해서 로그인을 해야 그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로그인을 한 후에는 완전히 익명이고요. 학생들이 참여를 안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조사를 해본 결과 어, 인지도 문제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홍보 부분에 조금 더 힘쓸 예정입니다.
아, 예. 저기 그러면은 뭐 별다른 이제 추가적인 질문 사항이 학보사에서는 더 이상 없으십니까? 아, 남아 있으십니까? 네, 그러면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전 후보자, 구 후보자 두 분 모두 학회장에 취임하셨던 경험이 있습니다. 학회장과 비교해, 비교하여 의과대학 학생회장 부회장의 역할이 어떻게 다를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직책에 임할지 두 분 모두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후보자 김건민부터 발언하겠습니다. 어, 우선 학회장의 경우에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의예과, 의예과 일 학년, 이 학년의 생활에 대해서만 좀 관리를 하고 어, 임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학생회장이 되면서 이 단과대 전체를 책임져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요. 어, 특히 어, 학년 특성상 위에 선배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 좀 제가 아직 많이 미숙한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도 받고 해서 어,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부후보자 발언하겠습니다. 어, 일단 간호학과의 같은 경우는 어, 타학과랑 의예과랑도 작년이나 재작년에도 없었고, 그래서 네, 간호학과에만 초점을 맞춰서 활동을 했었는데, 이제 단과대학교 부학회장이 되면서 의예과나 뭐 의학과나 간호학과 모두를 어, 충족할 수 있는 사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또 편견 없이 또 간호학과에 치중하지 않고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모든 학과를 포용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게 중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학보사 측에서 더 이상 질문이 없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학보사 간의 질의응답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여기에 방청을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학우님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어, 지금 후보자님께 질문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말씀해 주세요.
아, 어, 후보자님께서 의과대학 학우분들은 소통, 소통에 소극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소극적인 태도가 문제가 아니라 학생들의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깊고 구체적으로 들어본 후 학생들이 잘 몰랐던 문제점까지 알아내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긍정적으로 이바지하는 게 학생회의 자질이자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건의함은 의예과 홈페이지에 들어가 건의해야 하는 것이기에 복잡한 절차 때문에 건의율이 낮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후보자님께서 소통 공약에 예산을 탕진하는 것보다 기존 사업을 활성화가, 활성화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것, 학생들이 건의에 소극적이라고 언급했다는 점보다 또 다른 소통 사업에 대해 조금이라도 생각해 보시는 게 맞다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일단 어, 학생들이 소극적인 건 저희가 온라인 건의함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못 받은 것도 있겠지만, 일단 온라인 건의함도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부분을, 다른 사업을 추가하는 것이 어, 저희한테 경제, 아, 건설적이지 않다고 생각했고, 또 온라인 건의함에 대해서 조금 더 보완해야 될 점이 있으면 저희가 보완, 보완점으로 추가해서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첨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생들이 소극적이게 된 계기가 저는 이런 소통 창구의 부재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학생으로서 큰 책임감을 느끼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내년도부터 이런 학생 건의함 또는 학생들이 편하게 정말, 어, 불편 사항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창구를 만들고자 하고, 저는 이 부분이 우리 의과대학에서 학생들과 학생회 그리고 학교 간의 그런 소통에 있어서, 어, 시발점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지금 추가적인 질문이 없으시면은 질의응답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예, 이상으로 의과대학 학생회 김건민, 김수경 후보자님에 대한 공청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 십 분간 휴식하고 다음으로 의료과학대학 학생회 공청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